자, 오늘 제목 한번 <laughs> 읽어본 한자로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예, 한자 우리 한자에 강하신 우리 에밀리 성도님 한번 읽어주시죠. 아, 네, 맞습니다. 뭐라고요? 삼금일행이에요. 자, <laughs> 네, 영어로 할 걸 그래서 괜히. 예. 삼금일행, 세 가지는 금하고 한 가지는 행해라. 네, 한 가지는 어, 행하라는 말씀인데, 자, 이렇게 어, 제목 제목을 여러분이 늘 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많은 많은 교회 목사님들이 주제를 제목으로 삼으시거든요. 근데 엄연히 주제와 제목은 달라요. 그렇죠? 우리가 극장 영화를 볼 때 주제가 제목은 아니잖아요. 이해되시죠? 잘 기억하게 하려고 제목을 따로 짓는 거예요. 삼금일행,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자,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오늘 일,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 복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어, 북쪽 변방에 한 노인이 살고 있습니다. 근데 이 노인이 기르던 말이 어느 날 도망가자 많은 사람들이 말이 도망가서 어떡합니까? 이렇게 위로했지만 이 노인은 이게 복이 될지 어떻게 알겠소? 하면서 낙심하지 않고 저 덤덤한 표정을 지었대요. 그런데 얼마 뒤에 그 도망갔던 말이 다른 야생마들을 이끌고 집으로 왕창 돌아온 거예요. 아, 그래서 이 노인이 너무 행복한 거죠. 사람들이 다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아이고 어르신, 이제 부자가 되겠군요. 축하드립니다. 그랬더니 이 노인이 이게 화가 될지 어떻게 알겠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노인의 아들이 그 말들을 타다가 말들을 타다가 말에서 떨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다리가 크게 다쳐서 절름발이가 되고 만 거예요. 다리를 많이 다쳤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이고 아들이 다쳐서 이게 아들이 저 지경이 됐으니 이제 어떻게 하면 좋겠소. 아이고 이렇게 막 이제 다들 혀를 차고 걱정을 하는데 이 노인은 또 거기다 대고 뭐라고 얘기해요? 이게 복이 될지 어떻게 알겠소? 이렇게 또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얼마 뒤에 오랑캐들이 쳐들어왔어요. 그래서 자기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군인들을 하나씩 다 하나씩 젊은 친구들 다 모으는데, 아, 이 노인의 아들이 어, 지금 다리가 어때요? 다리가 너무 많이 아프니까 어, 이 아들은 군대에 뽑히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제서야 사람들이 이 노인들에게 아이고, 어르신이 왜 그렇게 하시는지 이제 알겠습니다. 이렇게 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어떤 게 복입니까? 어떤 게 그러면 화가, 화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복 있는 사람이 누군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아무리 찾아봤지만 돈이 복이다, 명예가 복이다, 직장이 복이다, 이런 말씀이 한 구절도 안 나와 있네요. 진짜 복은 어디에 있고 어떤 사람이 복 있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복과 같은 단어가 삼 절에 등장합니다. 삼 절 끝부분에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여기 있어요. 바로 그 복과 같은 단어가 형통이란 단어인데, 여러분 다 알다시피 만사형통이 뭐예요? 모든 일이 잘 풀린다 그렇게 얘기하죠. 자, 잘 풀리는 걸 형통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복 있는 사람은 삼금일행이에요. 세 가지를 안 하고 한 가지를 행하는데, 자, 첫 번째가 뭐냐면 악인들의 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마지막으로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 말씀을 풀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악인들이 누구냐? 악인들이 누구냐면 예수를 욕하고 예수를 저주하고 공격하고 부인하는 자들이에요. 성경에는 적그리스도라고 나옵니다. 적그리스도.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나쁘게 얘기할까? 그냥 자기랑 아무 상관이 없는데도 어떻게 하면 내가 예수를 부인하고 예수를 저주할까? 이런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악인이라고 해요. 그래서 성경은 이런 사람들의 생각을 따르지 말라라고 합니다. 그런 사람들을 같이 공격하고 싸우라 이게 아니고 그런 사람들의 생각을 따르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자, 이쯤 되면 여러분들 알 것 같아요. 죄가 뭡니까? 하나님이 있는 거 없는 거. 하나님이 없는 것이 죄예요. 죄는 하나님이 없는 삶을 죄라고 합니다. 그러면 죄인들은 뭐예요? 하나님 없이, 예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을 죄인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존재를 부정하거나 믿음이 아예 없는 죄인들의 길에 그렇게 살아가는 그 사람들, 예수님을 떠나 살아가는 사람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죄인들의 길에 서지 말라고 하는 말씀은 그런 길에 예수님이 없는 삶을 살지 말고 늘 우리의 삶에 예수가 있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세 번째, 오만한 자들은 뭘까요? 오만한 자들. 만 원이 다섯 개 있는 게 오만일까요? 오만이 뭐예요? 오만은 어떻게 보면 교만하다는 말하고 똑같은 말이거든요. 예수를 알지만 난 예수가 필요 없어요 딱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난 가진 게 많거든요. 난 똑똑하거든요. 난 잘생겼거든요. 난 능력이 있거든요. 난 높은 지위 있거든요. 난 회사가 크거든요. 이런 거예요. 예수님 없어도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스스로 내가 주인공이야. 오늘 밤 주인공은 또 나오네. 나야 나. 내가 아니라 오늘 밤 주인공은 예수님이 돼야 되는 거예요. 늘. 그렇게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자리에 앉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이 세 가지 종합 패키지를, 종합 패키지 마냥 이걸 다 갖고 있는 사람을 한 사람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은 누구냐면 이 모세가 출애굽할 때 예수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았던 사람이에요. 누굴까요? 아니, 예수님 말고 열 가지 재앙을 다 받은 다음에, 저주를 다 받은 다음에 그때서야 비로소 출애굽을 시켜줬던 왕이 있어요. 뭘까요? 여러분 역사책에도 나오는데 파로 시작하는 거예요. 파어어 왕이에요. 이집트 왕 누구? 어, 그래요. 파라오 왕이에요. 성경에는 바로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왕이 아니고 이거를 그냥 한글로 이렇게 번역, 음역, 중국어를 그냥 음역으로 번역한 것이 바로 왕이에요. 그래서 어, 태어나자마자 바로 왕이 된 왕이 바로 왕이라고 하잖아요. 예. <laughs> 네 살이 되자마자 왕이 됐던 왕은 느부갓네. 자, 넘어가겠습니다. 어쨌든 파라오 왕이에요. 아주 그냥 처음 내 백성을 보내라 라고 할 때 보내면 될 것을 이 첫 번째 이 악인들의 생각을 갖고 있었고 죄인들의 길에 있었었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있었던 왕이 바로 이 파라오예요. 세 가지 패키지를 다 갖고 있었어요. 여호와 하나님을 조롱하고 저주하고 하나님을 떠나 있었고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을 보면서도 내가 왕인데 이러고 있었단 말이에요.
삼금일행. 복 있는 사람은 이제 한 가지를 행합니다. 그 한 가지가 뭐냐면 이 절 말씀이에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렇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풀어서 설명하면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해서 그 말씀을 밤낮으로 늘 읊조리고 밤낮으로 되새긴다라는 거예요. 여기 나와 있는 이 묵상을 영어로 meditate라고 되는데, 이 meditate라 그러면 여러분 뭘 생각합니까? 어, 이렇게 딱 손 <laughs> 명상 딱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원래의, 원래의 의미는 히브리어 원어는 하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가. 이 하가가 뭐냐면, 이 하가라는 의미를 더 정확하게 서, 설명을 해드리면, 이가탄 여러분 알죠? 선전 이가탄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그래서 사자가, 맹수가 짐승을 그렇게 씹어 먹는 것을 보고 하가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여러분이 유대인이라면 저 묵상이란 단어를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계속 씹어 먹는 거예요. 말씀을 계속 먹는 거예요. 그걸 계속 뭐 씹지도 않고 그냥 막 삼키는 게 아니고 계속 되새기면서 그 말씀을 먹는 거예요. 그렇게 묵상하라는, 그게 묵상이란 뜻이거든요. 자, 이 말씀을 다르게 원래 원어를 직역하면, 히브리어를 직역하면 이렇게 돼 있어요. 야훼의 토라 안에 그의 즐거움이 있고 야훼의 토라 안에 그는 밤낮으로 읊조린다. 이 토라가 율법이거든요. 그래서 이 토라, 이건 제가 해석한 게 아니고 시편의 최고 전문가이신 이 백석대 류호준 교수님이 작년에 밴쿠버 오셔서 세미나 할 때 이 말씀을 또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안에 뭐가 있어요? 즐거움이 있대요. 그 안에, 그 항아리 안에 즐거움이 있는 것처럼, 여러분 쌀독 안에 쌀이 있는 것처럼, 물통 안에 물이 있는 것처럼 말씀 안에 기쁨이 있어요. 이 말씀을 찾아보면 내가 기쁨을 어디서 찾지가 아니고 말씀 안에 그냥 있다는 거예요. 쉽게 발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여러분이 읽는데 여러분, 여러분이 잘 아시는 영어로 보자면 예, 어떻게 돼 있습니까? 그의 기쁨은 주님의 말씀 법 안에, law가 율법이잖아요. 토라. 이 말씀 안에 있습니다. 그의 기쁨은, 그가 누굴까요? 복 있는 사람이에요. 복 있는 사람의 기쁨은 주님의 말씀 안에 있습니다 그랬어요. 한국이랑, 한국어랑 조금 설명이 다르죠. 여호와의 율법은 즐거워하여 돼 있는데 영어 성경에는 그의 기쁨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의 기쁨은 말씀 안에 있어요. 그래서 말씀 안에 행복이 있어요. 말씀 안에 즐거움이 있어요. 말씀 안에 만족이 있어요. 여러분 말씀 안에 여러분의 소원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소원을 만족해 하시는 그분이 여러분의 그 소원을 이루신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시편에. 여러분 안에 그 소원을 두사, 다시 하면 기쁨을 주시고 여러분 마음 가운데 만족을 주시는 거예요. 내가 이걸 해야지 내 마음이 너무 기뻐. 근데 그것을 이미 주님이 여러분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걸 찾는 거죠. 그걸 찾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 말씀은 하나같이 뭐라고 말씀하냐면 너희가 영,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은 누구에 대하여? 내게 대하여. 내게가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성경 모든 것이 다 예수님에 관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여러분이 이 성경을 읽잖아요. 그의 기쁨은 주님의 법 안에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이 이 성경을 읽잖아요. 그럼 여기서 누가 발견이 되는 거예요? 내가 아니고 예수가 발견이 돼야 돼요. 예수님을 여러분이 만나는 거예요. 이 성경 말씀 안에서 예수의 기쁨이 여러분에게 충만해지는 게 성경이 기록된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성경을 읽을 때마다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데 그것이 여러분에게 기쁨이 되고 행복이 되고 즐거움이 된다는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은 그의 말씀을 그래서 밤낮으로 묵상하고 되새기고 그 말씀을 씹고 뜯고 즐기고 맛보면서 예수님께서 내게 주시는 그 기쁨이 무엇인지를 아는 거예요. 예수님이 만약에 여러분에게 이거 하지 마, 저거 하지 마, 이것도 안 돼, 저것도 안 돼 라고 모든 것을 다 여러분에게 커트라인을 준다면 굳이 예수님이 올 필요가 없어요. 그냥 구약성경 그 토라로 충분해요. 하지 말라는 게 너무 많거든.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오신 그 이유가 뭐냐면 하지 말라는 게 목적이 아닌 거였어요. 누구를 죽이지 말라, 뭐 곡식을 떠는 소의 입에 씌우지 말라, 뭐 하라, 뭐 하지 말아라. 이게 뭐냐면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이거든요. 근데 그 말씀을 너무 잘 못 알아먹으니까 예수님이 그 말씀을 풀어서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가장 큰 두 계명이 있어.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러면 이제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를 우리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시는데, 자, 삼 절 말씀이에요. 삼 절 말씀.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고 되어 있어요. 그쵸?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그런데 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어떤 시, 그 우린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한글 성경을 그냥 지나, 자칫 지나치면 아, 그냥 시냇가에 이렇게 있구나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 영어를 보면 이게 뜻이 좀 달라요. 그는 나무 같은 사람인데 심겨진 나무예요. 심겨진 나무예요. 그러니까 이 물이 흐르는 곳에 심겨진 나무인데 이 나무는 그러면 어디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나무는 이스라엘 광야 가운데 분명히 물이 없는 곳에 심어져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 나무, 여러분 이렇게 메마르고 척박한 땅 가운데 있었던 그 나무를 누군가가 그 나무를 뿌리채 뽑아서 물이 흐르는 곳으로 심겨놨다는 거예요. 그게 복 있는 사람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누군가가 여러분을 물이 많이 흐르는 물줄기 옆에 여러분을 심어놓은 거예요. 척박한 땅, 메마른 땅, 죄와 사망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살던 나무, 이제 그런 여러분들을 주님께서 뿌리채 옮겨서 하나님 곁에 물이 흐르는 곳에 옮겨 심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 누군가가 누굴까요? 우리를 이렇게 물 옆으로 심어주신 그분이 누굴까요? 누구요? 예수님이에요. 그분이, 이거 실제 요단강이에요. 여러분을 저 척박하고 메마른 땅에서 여러분들을 옮겨 심은 거예요. 그러니까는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사랑은 당신의 그 크나큰 그 사랑을 자랑하려고 보여주신 퍼포먼스가 아니에요. 이 십자가는 누군가에게 어떤 부적처럼 나 여기 교회 다녀, 나 이거 십자가 있어, 뭔가 이런 식으로 퍼포먼스를 부적을 하라는, 집에 붙여두는 그런 식의 부적이 아니고, 이 십자가는 저주받은 우리를 당신께서 대신 저주를 받으시고 우리의 모든 척박하고 메마르고 마음 아픈 그런 것들을 다 해결하신, 우리에게 그분이 대신 채찍을 맞으시고 그분이 나음을, 우리에게 나음을 입혀주신 사랑의 본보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주님이 맞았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어디에서? 물이 흐르는 곳으로.
우리가 마르지 않는 이 물줄기 옆에 심겨진 나무는 사시사철 이렇게 열매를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그런 형통함을 얻게 된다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면 지금 내 삶은 어려움도 다가와요. 눈물도 와요. 슬픈 일도 당해요. 원치 않게 오해도 사요. 원치 않게 이런 일들을 당해요. 여러분, 그 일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예수 옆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래요. 그게 예수님이 여러분을 부르시는 사건이라는 걸 여러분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해서라도 여러분들이 더 예수님을 붙들고 더 예수 앞으로 나올 수 있기를 원한다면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여러분이 생각하지도 못했던 그런 복들을, 여러분이 처음부터 기대했던 그런 복들의 이상을 여러분들에게 주실 거예요. 먼저 예수 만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만약에 내가 기도했는데, 여러분 내가 기도했는데 만약에 아, 주님 내가 이렇게 짬뽕이 먹고 싶어요. 뭐 내가 다이아가 갖고 싶어요. 어? 여자들은 이렇게 조그만 거 좋아한다면서요. 조그만 거, 다이아 이런 거, 일 캐럿짜리 아주 조그만한 거 이런 거. 주님 이런 거 갖고 싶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기도해서 예수님이 여러분한테 딱 줬어요. 그럼 여러분 또 기도할 것 같아요? 안 해요. 그냥 가요. 가버린다고. 이제 이거 얻었으니까 내 삶엔 당, 당분간은 내 욕구가 충족이 됐단 말이에요. 떠나버려요. 그러고 있다가 또 문제가 생기고 또 갖고 싶은 게 있으면 그때 또 와요. 주님. 주님은 그걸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예수 앞에 오면 그게 다 있는데 자꾸 예수님이 아니고 다른 것들을 우리는 구한단 말이에요. 예수 안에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다는 말을 그냥 이렇게 들었고 이쪽으로 나가버려요. 다 필요 없어요. 나는 다이아가 갖고 싶어요. 주님, 나는 회사가 갖고 싶어요. 이런 거란 말이에요. 주님이 그거 줄 수 있어요. 근데 지금은 아니라는 거예요. 내게 영어 잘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실 수 있단 말이에요. 내게 더 좋은 교수님을 붙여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아니란 말이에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그게 아무리 좋은 사람을 만나더라도 내게 만족을 주지 못하거든요. 여러분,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척박하고 메마른 땅에서 뽑아서 이곳으로 옮겨 심은 데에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예수님이 다시 합니다. 뭐라고? 사마리아 여인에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주님, 나 목말라요. 주님, 내가 지금 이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주님, 나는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고 있습니다. 주님, 나는 이 지금 억울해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 상황은 어떻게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럴 때 주님이 오셔서 나한테 필요한 거 딱 지적해서 얘기합니다. 너 지금 이거 필요하지. 너 지금 이거 알, 이거 지금 너 구할 거지. 내가 알아. 근데 예수님은 그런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주는 물을 마시라고 하는 거예요. 그거 잠깐만 됐어. Hold on해. 어, hold on. 내가 주는 물을 먼저 마셔. 이거. 여러분에게 필요한 거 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잠깐만 나랑 교제하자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행복을 찾아보려고 해도 찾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도 다 그렇게 했거든요. 로또를 아무리 해보고 해도 여러분 됩니까? 늘 잠깐 잠깐의 기쁨이 있지. 쇼핑을 아무리 해도 뭐 어때요? 여러분 아무리 좋은 어? 그 C로 시작하는 가방들, 뭐, 어? 뭘로 시작하는 가방들, G로 시작하는 가방들 아무리 사도 어때요? 몇 개월 지나면 그거 비닐, 비닐백이잖아요. 비닐백. 난 늘 가방이 없어요. 내, 가, 내 장롱 속에는 늘 비닐우만이 있어요. 봄 되면 새로 신상 사야 되고, 그쵸? 그게 지금 계신 여러분한테 하는 말이 아니고 저도 마찬가지고 모든 인간들에게 그런 욕구가 있단 말이에요. 먹는 욕구, 사야 하는 욕구, 갖고 싶은 욕구 다 있어요. 그런데 주님은 그게 너한테 잘못이야, 그건 너한테 죄야 라고 말씀하시지 않아요. 절대 하지 않아요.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그거 너한테 필요한 거 내가 다 알아. 그거 너한테 줄게. 그런데 먼저 그의 의에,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먼저 나랑 만나자. 일단 먼저 나랑 만나자. 그 다음에 내가 너한테 그거 다 줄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필요한 게 뭐예요? 로버트? 뭐가 필요해요? 알씨카? 뭐 필요해요? 엘사 인형? <laughs> 뭐, 뭐가 필요해요? 어? 뭐가 필요해요? 터닝 메카드? 뭐가 필요해요? 손 들었어. 어? 립스틱? 슬라임? 아, 예, 그래요. 그런 건 선물해 줄 수 있지. 근데 그 이상으로 내 마음을 빼앗기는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갖고 즐기고 취미생활 하는 건 좋단 말이죠. 근데 그 이상으로 내 마음을 빼앗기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 자녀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먼저 빼앗는 게 있다면, 자녀들이 먼저 내 삶을 가로막고 있다면 그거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라는 거예요. 주님, 내 자녀 때문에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내 자녀 때문에 속이 상합니다. 원치 않게 이런 마음을, 이런 일을 당했습니다. 내 자녀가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이 잘 되지 않습니다. 주님, 나는 이렇게 살아가고 싶은데 많은 사람들이 나를 끼워주지 않습니다. 이런 억울함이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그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십시오. 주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여기 있는 사람들 그 누구가 여러분의 마, 여러분의 마음을 말로 위로하고 뭘로 위로한다 해도 잠깐 떠나면 다시 그 상황이 닥치거든요. 또 아파요. 여러분, 주님을 만나십시오. 주님이 여러분을 만난 이상 계속 여러분을 따라다니면서 위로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그 상황을 바꿔주실 거예요. 그 문제의 근원을 바꿔주실 거예요. 자, 여러분 정리해 봅시다. 내가 예수 안에 사는 것, 내가 복음 안에 사는 것은 엉뚱한 데서 막 이렇게 땅을 파고 이게 말라 죽는 게 아니고 내가 예수 안에 뿌리를 내리는 삶이에요. 그래서 그냥 저기에 그분이 나를 옮겨 놓으셨잖아요. 나는 흘러가는 물에 물만 빨아먹으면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누군가가 나를 옮겨주셨거든요. 그게 은혜거든요. 그게 십자가의 사랑이에요. 이런 은혜와 사랑을 어디서 확인하냐면 여러분, 여호와의 말씀이에요. 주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 안에 예수님이 있어요. 이 말씀을 읽으면 여러분의 마음에 위로를 얻고 삶의 희망을 얻어요. 예, 제가 여러분한테 할 수 있는 일은 그거밖에 없어요. 예수님을 만나십시오. 내가 여러분에게 백마디 말, 천마디 말을 한다 해도 여러분을 다 위로할 수 없어요. 예수님이 여러분 가운데 있어야지 여러분 그 마음 속에 있는 그 문제들을 그분이 직접 해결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말씀이 육신이 되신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 말씀이 바로 이 성경 말씀이에요. 기록된 말씀. 여러분, 이 성경을 한 장 한 장 읽을 때마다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있는, 그리고 여러분 마음에 있는 그 소원을 주님이 이루실 거예요. 주님이 다 알고 있어요. 지금 필요한 게 뭔지, 지금 당장 급한 게 뭔지. 주님이 여러분을 먼저 만나고 그 다음 필요한 것들을 주님이 해결하실 것입니다. 이것 또한 약속이에요. 복 있는 사람은 무엇을 가졌다 안 가졌다가 아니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에요. 예수 안에 기쁨을, 즐거움을, 만족을, 내 소원을, 내 마음속에 있는 그 아픔을 사시사철 열매를 맺고 누군가에게 쉼을 주는 그런 잎사귀, 그런 사람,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 안에 그 예수님이 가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